네, 오늘은 복식발차기, 안다리 차 넣고 찍어차기, 그 다음에 안다리 차 넣고 뒤꿈치 차 돌리기라는 발차기 두 가지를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안다리 차 넣고 찍어차기는 대련할 때 역시 마찬가지 사용되는 발차기고, 안다리를 먼저 차 넣으면 상대방이 뒤로 피할 때 쫓아 들어가면서 찍어차기, 목을 차거나 가슴을 찰 수 있는 이런 상태의 발차기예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뒤 와서 안다리 차 넣고 찍어차기. 하나, 옆, 둘, 옆, 셋, 옆, 왼발. 하나, 옆, 둘, 옆, 셋, 옆. 다음은 안다리 차 넣고 뒤꿈치 차 돌리기라는 발차기예요. 자, 찍어차기하고 뒤꿈치 차 돌리기 마찬가지. 자, 안다리 차 넣고 뒤꿈치 차 돌리기. 하나, 옆, 둘, 옆, 셋, 옆. 왼발. 하나, 옆, 둘, 옆, 셋, 옆. 그 다음에 지금 복식 발차기 하면서 단식 발차기도 마찬가지고, 발차기는 이제 그래도 기술은 있지만은 나이 먹으면은 발이 자연히 안 올라가게 돼 있어요. 이건 누구나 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, 나이 먹으면 힘 빠지듯이 발도 안 올라가는 상태예요. 그래서 그렇다는 거 보시는 분이 이해를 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뭔가 몇 단이고 얼마를 운동을 했고 이러는데 발이 왜 저렇게밖에 안 올라가느냐, 속도가 이러느냐, 이런 얘기, 그런 생각을 혹한 할 수 있는 분이 계실란지 몰라서 녹화하시면서 얘기를 해요. 지금 뭔가 70대 말이다 보니까 자연히 발차기는 이렇게 힘이 빠져 있는 이런 상태라는 걸 알아봐 주시고, 그 다음에 설명하는 이거에 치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서려. 예.